상대 아마추어 중에 가장 잘한다는 프로토스.
오일 화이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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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상대 아마추어 중에 가장 잘한다는 프로토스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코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혼 같은 경우는 토스전이 좀 빡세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이득을 봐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그때는 더 좋았을진 몰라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토스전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반에 이득을 보고 시작해야 돼요. 이제 토스전은 이제 트렌드가 달라졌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더워. 일단 투혼에서 barrack 더블은 사실 대각선이 아니면 너무 불리하기 때문에 팩 더블로 갈게요. 이 맵은 one search 당하면은 전진 로보에 그냥 끝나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팩 더블로 시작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투혼을 밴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테란도 할만한데 뭐라 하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위치가 열한 시 잡히면 상대가 속업 셔틀을 또 쓰면 힘듭니다. 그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아홉 시 먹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빡세고, 만약에 여섯 시를 먹자고 하니 뭐 지킬 곳이 너무 많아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어에 어렵죠? 십일 barrack 십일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탱 삼 탱이요? 아, 그게 아마 러시거리가 가까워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약간 라군이를 이렇게 좀 전진해서 배치해가지고 보거나 아니면 probe로 봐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몇 탱크 때 진출하는지 보고 probe랑 막든지 뭐 라군이로 막든지 결정을 하셔야 돼요. 사람마다 다른데 제가 프로토 쓸 때는 라군이로 굳이 주, 주로 확인해요. 그래서 마린 짤짤이 치면서 이렇게 막죠. 어, 토스도 강의하고 있네. 여튼 십일 barrack 십일 가스 마린 뽑아주시고 십육 factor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factory 지어주시고, 여기 one search 안되면 마린 취소하고 그냥 에스씨브이 한 번 더 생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one search네요. 어, 서플 왜 안 짓니? 자, 이제 zealot 찍나 볼게요. 안 찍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찍나 안 찍나 확인하고, Pylon 두 개 있죠? 사업 안 돌아가요 지금. 사업 안 돌아가요. 이거 넥서스예요. 상대 전적 삼 천, 아, 사업 돌아가네요. 상대 아마추어 초고수답게 전적이 화려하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러면은 사업이 제 생각보다 좀 느렸거든요. 일단 벙커 더블 할게요. 일단은 일단 벙커 더블 좀 전진해서 짓자 하고 선 vulture marine은 두 개까지만. 왜 why? Zealot 안 찍었기 때문에. 미네랄 하나 파주고 벙커 마린 들어가고 에스씨브이 일단 대기, 머신 샵 달아주고 라군이 안 마주쳤으면 좋겠다. 안 마주쳤죠? 앞마당 command 올라갈 때쯤에 가스 두 마리 붙여주고 이렇게 상대 앞마당 좀 확인할게요. 하고 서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상대 two dragoon 정도 나와 있거든요 지금.
부속 건물 완성.
앞마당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 mine up 찍고 전진류 조심. 바로 엠베 올릴게요. 이거는 이거 바로 엠베 올릴게요. 이거 정찰도 안 왔고 앞마당도 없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류 한번 확인할게요. 이거는 그렇죠. 어, 다크 엄청 빨라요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이거 팁! Barrack이랑 엠베 이렇게 막으면 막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상대 해골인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다크 벌써 나왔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 잠깐, 탱크 추가는 탱크 찍을게요. 라군이 올 수 있으니까.
연구 완료.
싸우고 마인 깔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침착하게 막아야 돼요. 저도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거 터렛 하나씩 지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잠깐만요. 잠깐만.
기지가
Vulture 죽으면 안돼. Vulture 죽으면 안돼. Vulture 죽으면 안돼. 일단은 대기. 상대가 초패스트 필살기를 들고 왔기 때문에 저도 일단 대기요. 잠시만요. 일단은 어, 일단 대기. 다크 묻지마 다크 그냥 들어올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이게 시야 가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다크가 못 들어와요. 일단 최악의 상황은 모면했어요. 저도 최악의 상황은. 어, 으악! 패스트 다크 진짜 빠르네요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빨라? 바로 엠베 지어야 하나 보네요 이건. 아카데미 하나 올려주시고 시즈 모드 먼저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역시 아마추어 중에 가장 잘한다는 테-, 프로토스답게 빌드가 화려하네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사람 다음 타가 뭔지 궁금해요. 아비터냐, 그냥 로보틱스 올리고 운영이냐, 아니면 트리플이냐. 이게 진짜 난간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다 끝까지 따라오네. vulture 하나만 돌려볼까요? 아! 아, 마인 하나 살짝 깔아보고 더 깔아보고 살짝 이렇게 한 번씩 깔아보고 팩토리 한 번 더 늘려주고 이쪽에 터렛 하나 지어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은 저도 토스 빌드 뭔지 몰라요. 저도 지금
연구 완료.
다크가 아마 이쯤에 있을 거예요. 여기 있죠? 취소해야 돼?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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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부속 건물 완성.
잡아주시고 나이스. 최악의 상황은 모면한 거예요 지금. 이러고 아홉 시 한번 깨러 갈게요. 이거는 이쪽에 마인 깔아주고 상대가 핵 올인이긴 했는데 시간을 잘 지체해가지고 제가 불리해요 지금. 일단 저거 깰게요. 일단 저거 속업해주고
부속 건물 완성.
일단 스캔 아껴야 돼요. 여기 다크 한 마리 있을 거예요 아마. 없니? 이러고 뭐 말도 안 되는 발업 zealot 이런 거 올 수도 있거든요. 입구 막, 막아야 돼요 이렇게. 일단 깨고 Templar Archive 빨리 깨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로, 옵저버가 나왔네. 옵저버. 잠깐만 빼고 시즈 모드. 라군이 다섯 개면 막을 수 있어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한 번 더 들이대. Nice nice nice. 이거 제 이득이에요. 나이스. 바로 출발, 바로 출발. 추가타 only vulture. 이거 바로 출발할게요. 이거는 가스 올려주고 혹시 모르니까 armory까지. 자, 바로 출발.
속업 되죠? 오케이. 컨트롤 싸움이에요 이제는.
업그레이드 완.
Vulture 먼저 가서 라군이 위치 확인해주고. 들어갔니? 어, 들어가면 게이들? 좋아요 저는. 그럼 바로 터렛 찍고. 그쵸? 이거 깨고 하나. 어, 조심. 다크. 괜찮아요 괜찮아요. 에스씨 보내주시고. 스캔 많아요. 두 번씩. 라군이 안 돌렸죠? 돌렸니? 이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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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시고. 지금 상황 괜찮아요. 팩토리 늘려주시고 터렛 하나 더 깔아주고 안전하게. 로보틱스 올리고 dragoon이 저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비터일 확률은 제로예요. 아비터 절대 안 나와요. 터렛 박아주시고. 옵저버 계속 나오죠? 깜짝이야. 이러고 탱크 두 개 전진. 공업 돌려주시고. 리버일 확률도 있겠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괜찮아요. 라군이 저렇게 빠졌으면 탱크 쑥 전진. 탱크는 라군이 점사, 탱크는 라군이 점사, 탱크는 라군이 점사, vulture는 몸빵. 지지. 아비터 올렸네. 오, 패스트 다크 막기 힘드네요. 오케이. 어, 삼십 점 올랐다. 이거 뭐 언제 온 거야 이거?
노예 화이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그냥 찍었구나. 와. 와, 왜 이렇게 빨라? 몇 분에 나오나? 다크가 사 분 지켜? 아. 이거는 사 분에 엠베가 올라가 있네요. command 짓자마자 엠베를 지어야겠네요, 이거는.